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합니다. 자, 흑이 둘 차례인데요. 이 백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가장 최악의 악수는 이쪽 단수 치는 수죠. 백이 가만히 이어서요. 여기를 젖히면은, 자, 받아준다면은 단수 치고 빠져서요. 자충이라 막지를 못하죠. 하나 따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잡힙니다. 자, 그런데 백은 요 장면에서 젖혀올 때 이렇게 급소를 놔버리면 이거 받아줘도 되고요. 기어 들어와도 여기 한 집이 나니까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이 수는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젖히질 않고 이렇게 치고 빠지는 수가 그럴싸해 보이는데요. 자, 백이 이쪽을 막으면 여기를 젖혔을 때 자충이라 막지를 못해서 백이 잡힙니다. 자, 그런데 이 모양은 이렇게 빠져버리면요. 일로 들어와야 되는데 가만히 막게 되면은 막을 때 따내면서 쉽게 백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일단 위에서 단수 치는 수는 일단 가장 최고의 악수가 되겠고, 자, 이쪽 단수를 치면 어떨까요? 백이 이렇게까지 버티면은 치고 빠져서 대책이 없습니다. 막더라도 들어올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패로 버티는 수가 최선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이 패냐? 자, 그러면 흑으로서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봅니다. 자, 이게 보통 급수가 되는 경우가 많지만 지금 여기를 이어서 대책이 없습니다. 뭐 여기 어딘가 두더라도 바로 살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더라도 이렇게 그냥 가만히 궁도를 넓히면 단수 치면 이어서요. 이거 궁도가 너무 넓죠. 그리고 뭐 지금은 당장 안 놔도 되겠습니다. 먹여칠 때 여기서 이걸 따주면은 들어와서 들어오는 수는 이제 요렇게 해서 살게 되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수를 치면서 있는 거는 잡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내야 되는데 요건 이렇게 패가 됩니다. 자, 그런데 백이 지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공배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어버리면 아무 수도 안 나죠. 자, 그렇다고 여기 단수 치는 건 이어서 궁도가 넉넉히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단수 치고 빠지는 수가 가장 중요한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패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나 볼 텐데요. 자, 이쪽을 막는 것은, 단수 치는 것은 당연히 패로 받으니까 흑은 일단 치중 가는 수를 생각을 하겠죠. 자, 여기서 집이 나야 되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먹여칩니다. 딸 수밖에 없죠. 또 먹여치는 순간에 여기 있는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거 옥집이 되고 잡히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요 그림으로 잡을 수가 있었고요. 그렇다면 백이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요 장면에서 여기 막는 수로 이렇게 빠져보겠습니다. 자, 백의 의도는 일, 이 단수를 치면 있겠다는 뜻이고요. 기어 들어오면 막겠다는 뜻입니다. 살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은 여기를 단수를 쳐야 되고요. 자, 따내는 것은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 단수 치는 것은 이렇게 막아서 역시 패가 나게 되는데요. 이때는 흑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 세점 먹고 잡을 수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둬서 집을 내야 되는데 가만히 막아버리면은 양자충이죠. 백이 어느 정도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잡히는 그림. 여기 두고 빠졌을 때 여기를 둔다면 먹여쳐서요. 요거를 따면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양자충으로 잡고요. 만약에 백이 이걸 그냥 잇는다면은, 자, 이쪽 돌리는 수는 안 되죠. 먼저 잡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장면에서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따야 되죠. 이렇게 막으면 역시 양자충으로 수순이 좀 바뀌긴 했지만 역시 백돌이 잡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쭉 올라가서요. 여기서 이거 빠지는 수가 안 됐다는 얘기죠. 먹여치는 수에 의해서. 따면은 일로 들어가고요. 이어도 여기로 하나 들어가 놓고 꽉 막아서 양자충 모양으로 잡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이 이렇게 해서 패라도 하자. 여기 단수 치면은 이렇게 해서 패를 버티겠다는 뜻인데요. 자, 그러면은 이 장면에서는 역시 일로 갑니다. 아까랑 비슷한 경우죠. 세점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집이 되어야 하는데, 요 가만히 빠지게 되면은 여기 있는 게 의미가 없죠. 역시 양자충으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결국 좀 무식해 보였지만 단수치고 빠지는 게 수순이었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 수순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빠지게 되면은 먹여치는 수가 중요했죠. 따면은 기어 들어가서 이렇게 양자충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있는 수 역시 단수를 하나 쳐놓고 막으면 양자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이 이렇게 버티더라도요, 일로 기어 들어갔을 때 결국 여기 리어되는 수가 되기 때문에 역시 같은 모양으로 양자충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문제 다 공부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